오늘은 디저트 공방 연의 고구마 빵을 소개합니다. 우유와 계란, 계란 노른자 30여 g을 우유 11g에 붓습니다. 흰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주걱으로 섞어줍니다. 오일과 버터를 추가합니다. 골고루 주걱으로 잘 섞어줍니다. 골고루 잘 섞어졌으면 손으로 주물러서 반죽을 합니다. 손으로 잘 주물러서 한 덩어리가 되도록 해줍니다. 둥글게 굴러서 만든 반죽은 비닐로 덮어서 휴지시킵니다. 고구마 속을 만들어 놓은 것과 앙금을 반반 섞어서 사용합니다. 앙금과 고구마도 같이 섞어서 한 덩어리가 되도록 해줍니다. 동그랗게 만들어서 겉이 마르지 않도록 비닐을 덮어놓습니다. 앙금을 싸는 반죽을 6개 소분을 했습니다. 앙금도 6등분을 합니다. 반죽이 터지지 않도록 손에서 잘 굴러 홈을 만들고 홈 속에 앙금고구마 속을 넣어 잘 주물러서 터진 부분을 벌어지지 않도록 찝어줍니다. 고구마 모양을 성형을 합니다. 예쁘게 만들어졌습니다. 고구마 모양이 만들어졌으면 자색 고구마 가루에 굴려줍니다. 가루가 많이 묻지 않게 가루는 털어줍니다. 예쁜 자색 고구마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모두 만들어졌으니 오븐에 구워줄 겁니다. 오븐 180도에서 예로 160도에서 13분간 구워줍니다. 고구마 속은 60도에서 30분, 180도에서 30분. 벌써 고구마가 잘 구워졌습니다. 예쁘게 잘 구워졌어요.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색 고구마빵 시식을 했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이 영상은 강남 사회적 기업 디저트 공방 연이 활성화를 지원하는 영상 제작입니다.